안녕. 저 지금 캐나다 가는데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기대돼요. 가족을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오, 설레고 벌써 비행기 빨리 타고 싶어요. 아, 오랜만에 이 바람을 먹네요. 진짜 개운해요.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요, 여러분. 또 찍을게요. 오케이. Guys, 아, 오, 이거 한국어로 나올 건데.
안녕하세요.
어차피 누나 부탁해 주세요. 보정, 아니, 알잖아요.
<laughs>
엄마랑 같이 누나랑 같이 그랜빌 아일랜드를 도착을 했는데 우리가 그 얘기했던 그 chowder, clam chowder, 빵, it's a bread bowl, 빵 그릇이라고 하는데 나 그릇 사고 싶어.
Granville Island 빵 안에
나 그릇 차에서 아, 젓가락을 필요해.
젓가락이 왜 여기서 사 근데?
애들 다 내 젓가락을 사랑을 해, 숙소에서. 한유진하고 리키, 너 두 마리야.
뭐?
<laughs>
엄마 하나 사줄 거야?
나 지갑 안 갖고 왔다고. <laughs> 여러분, 캐나다에 올 때 엄마가 돈을 쓰고 <laughs> 한국에 올 때 제가 사는 거예요. <laughs> 의심하지 마세요. 저 좋은 사람이에요. 뭐야? 한유진이야, 한유진. 한유진이가 여기 있어요. 저희가 지금 마켓에 도착했는데 막
나 여기서 저거 먹고 싶어. 피스타치오 먹을 거야.
엄마도 엄마도 피스타치오도 좋아하네요, 여러분. 여러분, 저 이 4일 동안 귀여운 매트가 되면 이해해 주세요. 음식이 다 여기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와, 그랜빌 아일랜드.
아일랜드. 밴쿠버
저는 우리 다 세 개 다 다르게 시켰어요. 다 어차피 나눠 먹을 거니까. 엄마는 clam chowder pot pie, 나는 치킨, 누나는 French onion. 근데 다 밖에서 보면 똑같아. <laughs> 빵을 같이 섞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니.
냄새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사줘.
우와, 맛있다. 뜨거워, 엄마? 뜨거워, 뜨거워. 괜찮아?
치킨도 맛있네 생각보다. 오히려 콘의 맛이 없어. 맛있어? 괜찮다 그것도.
아우, 따뜻하네.
그치?
응.
여기 오면 이거 먹어. 맛있다.
저희가 도넛, 누나가 유명한 도넛샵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Ube coconut?
Lee's Donuts.
Oh yeah.
Yummy.
치즈케이크. 여러분, 저를 잘 알면 치즈케이크 저 싫어요.
저는 좋아요.
안 물어봤고.
<laughs> 이거 맹고 아니야?
아, <laughs> 규미가 엄청 좋아하는 맹고. 누나, 이거 잠깐 들어줘서.
어. 우와, 맛있겠다.
예, 냄새가 너무 좋다.
엄청 예쁘죠?
잠깐만, 엄마, 이 가격은 괜찮지?
오늘은 가격 그런 거 보지 말고 먹어. 엄마 체리 사.
엄마, 나 블루베리. 부탁할게. <gasps> They're called sugar mango. 여러분, 이거 아기 망고들이에요.
사이즈.
오, 손도 안 돼. 누나 손도 작아요, 여러분.
봐봐. 대박이다.
와.
이거 알이 봐봐.
우와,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완전 커.
자, 저희가 지금 과일까지 샀는데 65,000원만큼을 샀습니다. 블루베리를 샀고 체리를 샀고 망고 하나 하고 코코넛 하나. 오랜만에 엄마를 볼 수 있으니까 내가 과일까지 먹을 수 있다니 영광이네요, 여러분.
한국에서 과일 안 먹.
한국에서 과일이 비싸고 여기도 비싸긴 해. 엄마가 오늘 투어 가이드나 봐요, 여러분. 따라갑니다. Let's go! 저희 지금 가게를 들어왔는데 내가 엄청 좋아하는 고양이 티셔츠 하나 있는데 엄청 귀여워요. 이거 봐봐요. 짱 귀엽죠? 이건 라이브 할 때 아니면 뭐 잠옷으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누나한테 보여줄게요. Look at this. This one's so cute.
Oh my god.
This is like perfect for like pajamas.
Yeah.
It's so cute. 엄마 결제했어. 어이구, 감사합니다, 엄마.
응, 아니야, 아니야. 난 너무 좋아.
돈 너무 많이 쓰신 거 아니야?
아니야, 난 너네를 위해서 쓰려고 돈 버는 거야.
<laughs> 뭐야? 자, 이거 뭐야? 이거 리키. 이거는 한빈 형, 한빈 형, 유진.
이거 한빈이 하는 말.
아, 하영.
짱하오.
<laughs> 여기서는 느낌이 너무 달라.
팬다.
엄마, 이거 나잖아.
여기, 저기, 들려봐. 너네들 친구들 사줄 거 있으면 엄마 사줄게.
아, 규빈이가 메이플 시럽 갖고 싶대요.
메이플 시럽은 엄마 저 캔 산 거 있어.
아, 그래?
그게 정말 real이야.
<laughs> 누나가 저를 보기 위해 잠을 많이 못 잤어요.
정말.
누나 어제 일 늦게 끝나고 오늘 아침부터 나를 보러 위해 일어났어요.
빵빵.
빰빰. <laughs> 지금 paddleboarding 하러 갑니다. 엄청 기대가 되고 hopefully we don't get sunburnt. 그치?
내가 sunscreen 챙겼음.
오케이. 그럼 우리 paddleboarding 도착하면 또 볼게요. 바이바이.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laughs> 힘들어서 1시간 반에서 끝났고 물이 확실하게 짜네요, 여러분. 물을 마시는 거 추천 안 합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캠핑을 가고 누나하고 나하고 이제 슬슬 배가 고파오고 있어서 고기를 먹고 이 텐트를 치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Let's go. Campsite 도착했는데 이렇습니다. 완전 좋죠?
참, 이렇게 뭐야?
나의 미션이가 생겼네요. 너 불 살려주는 사람. 불 살리고 있을 때 제발 모기를 안 물었으면 좋겠어.
불에 있으면 모기 안, 이거 연기 나서 모기 안 덤벼. 불이 살았을 때 부채질해야 돼, 이렇게.
그러면. 응. 알겠어.
더 빨리, 빨리 덮어.
아니, 못하네.
My job.
라이터. 라이터.
나무들 자를 때 말리고서 해야 되는 거구나. 그냥 쓸 수가 없네.
그냥 하면 wet해서.
Wow. 아빠가 이제 고기를 구웁니다. 사세. 여러분, 최악인 거 아빠가 아침에 치즈 먹여줬어. 처음으로 브리 치즈인가? 브리 치즈 먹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 근데 아직도 치즈는 제 스타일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어떤 고기지? 소고기?
등심.
등심입니다, 여러분.
등심 쪽입니다. 맛 괜찮아.
너무 기대가 되네요. 누나가 최애 음악이 우리 3집에서 Tear Eclipse래요. 에이, 에이, 어, 잘 구워. 비주얼이 좋은데 아빠?
네?
소시지 다 구웠는데 먹어봅시다. Wow, 짜지 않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Let's go.
냄새.
맛있다. 빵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Crispy on the outside, juicy on the inside. Wow. 고기를 맛있게 먹어봐야 되지. Going back on fire duty.
파이어
Fire duty. 고기가 이제 끝났습니다. 아빠가 고기를 다 구웠고 테리하고 문치가 왔습니다.
아짜, 아짜, 아짜.
문치, 문치, 문치.
여기 아니야.
아, 스테이크를 거기다 안 굽고 여기다 굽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빠. 어우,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 한번 먹어볼까?
자기 데리고 가면 안 되냐고.
아, 그래? 응.
저희가 이제 아빠랑 같이 엄청 오랫동안 얘기하고 깊게 얘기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불을 다 끄고 지금이 12시 40분이에요. 이제 잘 거예요. 이게 잘, 오, 제발 모기는 많이 안 물렸으면 좋겠다. 따뜻하고? 따뜻해? 응. 안녕하세요. 8시 7분입니다. 8시에 일어났고 이제 몸이 일어나고 스트레칭도 하고 진짜 일어나야 돼요. 이제 하루가 시작을 합니다. 한번 볼까? 밖에?
근데 닭하고 밥 국입니다. 김치도 있고 샐러드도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빠.
잘 먹겠습니다.
이제 닭하고 김치를 먹겠어. 아빠 잤을 때 안 추웠죠?
난 네가 추웠을까 봐.
아니야. 수박.
왜?
네, 일본 갔잖아. 일본 갔을 때 엄청 재밌었는데.
나 멤버들하고?
근데 그 trip에서 아직도 엄마하고 아빠 생각하더라. 왔으면 어땠을까? 집에 드디어 도착을 했고 이제 씻고 다시 밖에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저 가기 전에 애기들이랑 같이 놀아야 돼요. 그리고 연말도 시간 되긴 하네. 아야, 뭉치. 아기들. <laughs> 아, 뭉치가 카메라를 무서워하나 봐요. 뭉치와. <laughs> 아이고 귀여워. 뭉치를 카메라를 무서워하나 봐요. Camera shy? Are you camera shy? <laughs> 귀여워. 테리야 한번 찾아보자. <gasps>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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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뭉치가 부러워. 테리 많이 사랑해. 졸려? 힘들어? 알겠어. <laughs> 갈게. 놔둘게. 자자자. 날씨가 엄청 더워요, 여러분. 너무 많이 탔어요, 저. 그 어깨 빨개요. 봐봐. 저 이제 엄마랑 같이 밴쿠버 다운타운에 왔고 누나 댄스 수업까지 할 때까지 우리가 쇼핑 할 것 같아요. 그럼 수업 끝나고 밥 먹을 건데 날씨가 너무 좋고 이렇습니다. 엄마가 하늘 찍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늘 찍고 있습니다. 엄마가 시켰습니다.
Oh my gosh.
<laughs> 저희가 사실 제가 고등학생 끝났을 때마다 피자를 먹었는데 아우, 추억이 다시 오네요. 누나랑 같이 엄마랑 같이 피자도 나 먹고 걸어가고 쇼핑도 하고 할 거예요. 이제 밖에 있는데 이렇게 beef하고 치킨, 바비큐 치킨 있는데 나 엄마 어때? 누나 이제다.
당연히 오지. 우리가 눈치 보지.
건욱이도 새우 엄청 싫어. 저희 이제 누나 수업, 춤 수업을 끝났어요. 누나가 In Bloom으로 줬습니다. 엄청 재밌게 봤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데 What are we getting?
몰라, 아직. 고민을 하고 있어, 아직.
뭐 우리가 모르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식당을 선택을 했고 한국에서 나왔는데 또 한식을 먹게 됐네요. 우리가 벌써 시켰어요. 비빔냉면, 뭐 냉면하고 수육하고 전을 시켰습니다.
수육.
그래서 그거 나올 때 맛있게 먹을게요. 무냉면 비빔 아니 비빔냉면 하고 전이 완전 crispy하네요.
비비네.
한번 taste test를 해봅시다. 제가 전을 엄청 좋아하는데 아쉽게 여기가 김치전이 없어서.
맛있어? 괜찮아?
비빔냉면도 맛있네요. 바로 그냥 밥을 먹고 집에 왔는데 저 바로 씻고 와, 너무 졸려요. 벌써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하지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짧은 시간이어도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충전을 했고 달려가야 되지. 가보자고. 이제 누나하고 엄마 인사를 해야 돼요. 아이고, 엄마가 이제 곧 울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엄마지.
왜 울 수밖에 없어요.
누나도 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나 엄마 우는 모습 보고 있을 거예요. 자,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들어가고 나서 또 찍을게요. 여러분, 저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탔는데 엄마하고 누나한테 인사를 했고 여행은 완료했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재밌게 놀았는데 다시 열심히 에너지가 넘쳐요. Let's get it.
안녕이라는 간단한 인사, 수많은 화려한 단어들.